꽉 붙여놨는데? 아, 예, 본드 붙여놨네.
먼저 붙었어요.
와, 아, <laughs>
또 일로 오만 타야 돼. 가도 호수 들어가네요.
네, 예, 예?
들어가네. 야, 지금, 지금 뚫고, 뚫고 살살 나가, 지금. 나간다니까.
나가 조금씩 물 나가네.
예.
예, 나간대.
좀 기다려보죠.
아, 물은 쫙 빠지네.
네.
빠지죠?
일단 한번 볼게요.
예.
뭐가 문제인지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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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
오, 잘 빠진다. 예?
이제 빠지는데.
자, 네 시간 볼게요, 일단.
야, 이제 빠지죠.
예.
물이 빠지는 구멍 나오니까 보고. 거기 빠지 있을 게 아마.
뭐 빠졌다고요?
야, 안, 안 그러면 그, 그 물 어디 내려가는 거지?
그러니까 이렇게 뚫어놨네, 그냥.
아, 그 하수구로 봐.
저기서 샌다.
나, 나가긴데.
지금 물 나오잖아.
예, 잠시만요.
연, 연, 연결 보고 안 되겠다, 그게.
예, 연결 안 해놨네.
어, 이거 나오죠?
그냥 배관에다 그냥 바로 구멍 뚫어 하고 이래놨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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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말이다. 그렇네요. 요, 이 상태 그래 돼 있었어요.
안 보이네.
안 보이는데.
절로 맞을 거예요. 물이 절로 흘러가네.
절로 가죠?
예, 예.
어.
저 가면 저 밑에 큰 관 있잖아.
어, 오피스는, 오피스는 절로 가, 똥간에 절로 가.
어, 맞네. 잠시만요.
간다, 그죠?
예.
완전 뚫어야 돼, 이제 완전히. 어, 막힌 게 들어간 나온다, 지금. 계속 물 쏘니까 나간다. 이제.
그래, 어쨌든 오백에서 일이 가면 저까지 일, 일까지 가야 될 것 같아.
보고, 보고, 여기. 가는 데까지 뚫으니까.
어, 가지네. 그러면 특별하게 뭐 또 다른 추가 공사는 없을 수 있겠네, 이거지.
한번 확인해 봐야 돼.
확인,
해봐야 돼.
지금, 지금 물 흘리는 게
확인해보고.
어.
배관 좀 깨끗하게
어.
예, 예, 예.
해가지고 내시경을 한번 찍어 볼게요.
뭘 해보고, 만약에 이제 중간에 뭐 어디 공사할 필요가 있는지 있으면은 그것도 공사할 수 있습니까?
예, 가능합니다.
그 따야지, 따고 해야지.
예, 예, 일단 확인해 볼게요.
가능합니까?
오케이. 어. 그래요.
안 하셔도 됩니다.
근데 계속 그것 때문에 지금 막히고 지금 쭉 고압을 불어내고 지금 했거든. 사장님 참 잘하시네, 그러니까.
여보세요. 여보세요.
예?
아니, 노즐 좀 바꾸고 다시 작업할게요. 좀 밀어내야 되겠다.
내 볼 때는 이거 내 간이 내려앉을 싶은데.
간 내려앉은 건 없죠?
아직 확인된 건 없어요.
확인하는 건 건 없고 지금 이제.
모르지, 그거.
그러니까 확 씻어내니까 물이 잘 빠지거든요, 이제.
또 막히고 또 막히고.
아, 춥다, 올려.
야, 오늘 좀
아, 똑같은 데서 안 들어가네. 네, 똑같아. 아,
이어서 여기까지다, 그죠?
잠시만요. 이게 안 찍히고.
어, 뚫고 나서 한 사흘 되지?
뭐가?
막힌 데가.
뭐가 막힌 데가?
저번에, 저번에 요 뚫었다가 아침에 똥 물렸나 안 막힌 데가.
이 사람들은 뚫으면 잘 못, 이쪽으로 뚫으면 안 되고, 이리 뚫어야 되는데, 일로 뚫었다, 이거.
예. 그러니까 요, 여기 요는 안 뚫었지. 요는 안 했지.
그래, 잘했지?
아, 그래요? 음, 안 뚫었구나.
야.
예, 요, 요, 요는 안 뚫었어. 다 뚫었지.
엄한데 뚫었네.
예.
야, 반대 방향 뚫으면 되나?
아, 절로 뚫었어요?
예.
어.
왜 절로 뚫었대?
그래, 돈만 칠십만 원 나갔다, 돈만 칠십만 원.
에?
돈도 돈만 칠십만 원 나갔어.